언니, 마스크 너무 답답하지 않아요?
아, 맞아. 너무 답답하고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어.
그쵸? 마스크 때문에 피부도 답답해 죽겠어요, 진짜로.
아.
어휴, 야, 너네 일찍 왔네? 아, 야, 너네 어제 뭐 했어? 나 어제 동성로 영화 보러 갔었는데, 아, 진짜 재밌더라. 근데 니네도 한번 꼭 봐봐. 왜? 왜, 왜 그래? 뭔데? 아, 뭐, 뭐예요? 당신들 뭐야? 아니, 야, 잠시만! 아니, 아니, 마스크 때문에 그래. 아니, 쓰면 되잖아! 아, 잠시만! 아, 씨, 어, 어제 뭐 잘못 먹었나? 아, 속이 안 좋네. 아, 씨, 귀찮은데. 아이, 뭐, 설마 뭐 안 씻는다고 뭐, 뭔 일 있겠어. 가야겠다. 뭐야, 또? 아니, 당신들 뭐야? 아니, 아니, 잠, 잠깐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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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, 왜 그러세요? 아니, 손 씻을게요. 아니, 제가, 제가, 제가 씻을게요. 아니. 야, 크리스마스 때 뭐해?
아, 뭐해? 왜 와?
아, 왜 피하냐? 야, 내가 더러워?
어? 바보야.
아니, 왜?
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하고 있는데 넌 의료진분들한테 미안하지도 않아?
음, 내가 너무 경솔했던 것 같아.
의료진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저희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서 코로나십구 극복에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
한, 파이팅!
민! 화이팅!